안녕하십니까. 영덕 한빛농장 유기농 이준효입니다. 제가 가끔씩 이제 나물 무침 같은 거 <laughs> 영상을 올리고 전도 영상을 올리고 하는데, 오늘도 또 다른 나물, 많이 보시는 풀입니다. 아주 잡초로 성하고, 이게 또 청와대 가면은 연세 일정 이상 되신 연세 드신 그 할아버지 노인들한테 지팡이 선물한다는 그 청려장 이렇게 하는 지팡이 만드는 재료, 도트라지. 그리고 이제 표준말로는 명아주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게 나물로 해 먹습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나물로 해 먹는다 카더라, 이런 정도지, 실제로 나물 해 먹는 사람은 제가 알기로는 별로 없습니다. 뭐냐면 시장에 할머니들이 이걸 따다가 파는 일은 잘 못 봤기 때문에, 보통 나물 해 먹는 거는 산나물들은 할머니들이 보자기에 펴놓고 판매를 하는데, 이거는 판매하는 걸 못 봤습니다. 저는 못 봤습니다. 근데 이제 이걸 나물 해먹는다 하는 건 알고, 그래서 저는 오래전부터 이걸 봄에, 여름에 이렇게, 이건 계속 자라기 때문에 처음에 날 때부터 잘라 먹을 수 있고, 많이 커서도 또 끝은 연하기 때문에 또 잘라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1년에 여러 차례 먹을 수 있는데, 삶아버리면은 굉장히 이 섬유질이 없다 하는 그런 느낌 나게 파삭파삭 하면서 그렇게 식감이 그렇습니다. 무침하는 거는 저는 이제 주로 소금 무침으로 해갖고 참기름 뿌리고 이 정도로 해서 먹습니다. 된장은 안 해봤고, 그리고 이제 또 국 끓일 때는 된장국을 끓입니다. 국 끓이로서 이걸 해서 된장 풀고 그렇게 국 끓이면은 그런 대로 먹을만 하고 그렇습니다. 이거 약성 효과 이런 거에 대해 갖고는 제가 이제 피력하기는 그렇고, 네이버 검색하면은 명아주, 도트라지 이런 거 검색하면은 거기에 대한 효과, 약성, 성분 이런 거는 쭉 있을 거니까, 제가 말하는 것보다는 이거 방송 보시는 분들은 혹시 검색해 보시고, 또 이 방송 영상 본 김에 주위에 그 잡풀로 많이 자라고 이런 거니까, 제초제 안 쳤다면은 잡풀로 많이 자라는 풀이니까 따서 한 번쯤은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특별한 맛보다도 이름 그대로 명아주, 밝을 명, 매아 이래가지고 나를 밝히는 어떤 불, 그렇게 이제 해석이 되는 명아주입니다. 그래서 매년 한 번씩 이래 몇 번 먹습니다. 특별히 향이 많이 나지도 않고 부드럽고 그렇습니다. 예, 명아주 집에 가서 또 해보겠습니다. 자르는 부분은 어차피 이렇게 딱 뜯어지는 부분, 딱 떨어지는 부분에서 자르면 됩니다. 많이 해놔봐야 그렇고, 이렇게 하면은 나물 무침 하면 먹을 수 있고, 또 조금 더 해서 국거리라도 준비하겠습니다. 예, 명아주를 집에 가져왔습니다. 어차피 나물이라 하는 건 어차피 생거 먹든지, 데쳐서 먹든지, 씻는 과정은 별 다를 거 없고요. 요 명아주는 삶으면은 굉장히, 굉장히 부서집니다. 부서져. 그래서 이거는 시금치처럼 살짝 데쳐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좀 많이 익혀버리면은 야가 무치면은 완전히 문드러지는 그런 느낌 나고, 그래서 살짝만 데치겠습니다. 예, 물이 이제 끓기 시작하는데, 이 많은 걸 다 삶기는 그렇고, 우선에 무침할 것만, 나머지는 이제 국 끓여 먹을 겁니다. 된장 풀어서. 예, 살짝만 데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시금치도 오래 삶으면은 완전히 푹 죽어갖고, 근데, 그냥 이 정도로 하고 멈추겠습니다. 거의 1분도 안 삶기게 데쳤습니다. 멈추고 카메라 예, 짧은 시간 잘 데쳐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어차피 너무 길게는 그렇고, 예. 이렇게 해서 그릇에 넣고, 오늘 준비한 게 없어, 마늘이 없어 갖고 그냥 소금 무침으로 하겠습니다. 예. 제가 주로 쓰는 한번 구운 죽염으로 간을 하고, 요 통깨도 있으면 좋은데 통깨도 지금 없고, 이렇게 간을 맞추고, 최종적으로는 접시에 담고는 참기름을 조금 하는 걸로. 원래 마늘 들어가면 더 맛이, 마늘 향이 있기 때문에 더 맛이 있는데, 잘근잘근 눌러야지 소금이 녹아갖고 그 나물 안으로 스며들기 때문에 잘근잘근 쪼물쪼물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간을 한번 봐야지. 예, 됐습니다. 실은 며칠 전에 한번 해 먹었는데 그때는 너무 삼켜갖고 막 문드러졌는데, 지금은 씹히는 감이 있으니까 더 좋습니다. <clears throat> 예, 이제 접시에 담아야 되겠지요. 접시에 한번 먹을 거라고 이제 조금만 데쳤는데, 그리고 이제 참기름 조금 둘러갖고, 그래서 젓가락으로 참기름 뿌리고 난 뒤에는 손에 다 묻기 때문에 젓가락으로 좀 섞어줍니다. 위에 통깨 뿌리는 것도, 깨소금 뿌리는 것도 위에 이렇게 뿌리듯이 손에 다 묻히려고 기름을. 이게 마늘을 안 들어가도 맛이 괜찮습니다. 그야말로 원재료의 맛인데, 예, 중요한 것은 그야말로 살짝만 데치는 거, 예, 그게 중요합니다. 명아주 나물, 예, 명아주, 예, 나물 무침 해봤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주에 보이면은 명아주 보이면 나물 해 드셔보세요. 도 튼답니다. 명아주 도트라지, 도트라지, 예, 명아주 도 튼답니다. 감사합니다.